고아, 오늘 하루 잘 지내셨나요? 열 시입니다. 음, 이 주간에 하루 십 분 기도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 우리 어떤 친구들은 또 이 시간 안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매일매일 댓글을 담아, 음, 남겨주는 우리 친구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은혜들을 나눠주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루 십 분 기도를 하면서 사실은 전도사님도 많은 생각과 또 고민들을 갖고, 또 어렵지만 이 자리들을 이렇게나마 어, 지켜갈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음, 더 집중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지 우리의 상황들과 환경들을 통하여 여실히 드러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얼마 남지 않은 우리 하루 십 분 기도 약속의 시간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이 거룩한 습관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 처절하게 납작 엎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 많은 은혜들과 힘을 다시 한번 공급받아서 내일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오늘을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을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인격적인 만남을 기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러 가시죠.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 허락하신 하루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 또 잠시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방황한 모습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안간힘을 버텨 구원하신 하나님의 온전한 길에서 버텨내려고 했던 우리의 하루를 주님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어떤 친구들은 지금도 미래를 준비하는 그 시간 속에서 나의 만족과 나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의 삶을 맡겨놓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이는 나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어서 오늘 하루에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정말로 주님만이 나의 해결자 되시는 그 마음과 은혜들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버텨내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사태로 너무나도 마음 아프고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공동체에게 정말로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겸손히 주님보다 앞서지 않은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에 나의 마음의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끙끙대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다시 주님 허락하신 축복의 길, 은혜의 길, 회복의 길에 놓여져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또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루 십 분 기도를 시작한 지 음, 거의 이 주째가, 이 주째가 더 다 되어갑니다. 음, 돌아오는 토요일 마지막 기도를 아, 끝으로 하루 십 분 기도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하루 십 분 기도를 계획하면서 음, 전사님이 바랬던 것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사님이 사랑하는 고등부 공동체 학생들 한 명 한 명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라는 마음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는 모습들을 음, 직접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아, 두 번째는 우리 고등부 공동체 지금 우리 카톡방에만 들어와 있는 인원 모두를 세어보면 어, 예순여덟 명, 칠십 명이 조금 안 되는 인원들이 카톡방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음, 카톡방에 들어와 있지 않은 제적에는 속해되어, 속해 있는데 또 들어와 있지 않은 친구들도 있어요.
음, 제가 생각했던 이 두 번째 모습은 뭐냐면 이 하루 십 분 기도 시간을 통하여서 단 한 명만이라도, 단 한 분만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고등부 공동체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는지, 이 어려운 시간들 가운데에 어떠한 마음들을 보여주고 싶으신지 깨닫는 시간이기를 바라고 소망했습니다. 두 가지의 모습들이 사실은 이미 다 이루어진 것 같아서 마지막 하루 십 분 기도의 시간들을 지켜내는 것이 실은 너무나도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함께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하루 십 분 기도의 영상을 올려주면서 오늘 우리 음, 말씀 캘린더를 올려주었어요. 말씀 캘린더에 이렇게 말씀이 적혀 있더라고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천하 만민 중에 가장 으뜸인 그 이름을 주셨다는 사실, 그것이 우리에게 오늘 하루의 위로가 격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나도 애쓰셨고 내일 하루도 우리 힘차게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등부 부흥을 경험하라!